우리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실 말씀 고린도 후서 말씀입니다. 고린도 후서 우리 3장 6절에서 11절까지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3장 6절에서 11절 말씀. 네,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돌에 써서 새긴 죽게 하는 율법 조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의 얼굴에 없어질 영광 때문에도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영의 직분은 더욱 영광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정죄의 직분도 영광이 있은즉 의의 직분은 영광이 더욱 넘치리라. 영광되었던 것이 더 큰 영광으로 말미암아 이에 영광될 것이 없으나 없어질 것도 영광으로 말미암았은즉 길이 있을 것은 더욱 영광 가운데 있느니라.
아멘. 예, 우리 이 시간은 기독교 강요 우리 2권, 우리 2권의 11장 7절 8절 두 절이죠. 세 번째 차이점, 구약과 신약의 세 번째 차이점을 이 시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핵심이 이제 구약은 조문에 근거하며 신약은 영에 근거한다 라고 이제 작은 타이틀을 적어놨는데, 이 내용을 이제 칼빈은 가르쳐요. 그러니까 구약과 신약의 차이점들도 알아야 된다라고 말한 바탕에서 시작됐다는 걸 우리 한번 더 생각해야 되죠. 이걸 강조한 이유는 뭔가 하나의 논쟁이라든지 이야기, 지식을 주기 위함이 아니라 구약을 통해서도 우리가 유익을 계속 받게 하기 위함이에요. 특별히 1차적으로는 계명을 올바로 사용하기 위함이고, 계명의 중요성이 훼손되지 않게 하기 위함이고, 또 이게 2차적으로 부수적인 건 우리가 위 앞에서 두 번 시간에 봤지만 이 시선을 통해서 구약에서 충분히 더욱더 복된 묵상들을 우리는 할 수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올바로 보는 것이라든지 구약에 있었던 이런 의식들, 이런 것들이 이 올바른 해석을 가지고 봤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우리가 발견케 하고 우리에게 주신 은혜들을 더욱더 은혜로 누리게 하는 유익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걸 공부하면서 그런 유익을 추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 번째 이제 차이점에서는 구약에서 있었던 어떻게 보면 의식법에 대한 내용이죠. 의식법에 대한 의식법과 율법의 한 부분을 다루고 있는데, 예레미야 31장 말씀을 가지고 시작해요. 여기서 너무 명확하게 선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31장은 고린도후서 3장, 우리가 오늘 읽었던 본문에서 해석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 본문을 정확하게 해석했기 때문에 지금 이 해석은 아예 누구 한 사람의 해석이 아니에요. 지금 칼빈 해석이 아니라 이거는 성경을 올바로 본다면 볼 수 있는, 발견할 수 있는 복된 해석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31장을 바울이 해석한 것을 우리가 지금 토대로 구약과 신약의 차이점을 명확하게 지금 이해하고 있는 건데, 핵심이 뭐냐면 우리 559페이지 첫 번째 줄부터 우리 다섯 번째 줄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본문을 이렇게 해석해 놓은 건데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사도는 이 말씀을 근거로 삼아 율법과 복음을 서로 비교하면서 율법은 조문으로 된 것이요 복음은 영으로 된 것이며 율법은 돌판에 쓴 것이요 복음은 사람의 마음판에 쓴 것이며 율법은 죽음을 전하는 것이요 복음은 생명을 전하는 것이며 율법은 정죄에 속하는 것이요 복음은 의에 속한 것이며 율법은 없어질 것이요 복음은 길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한다.
네, 지금 이 말을 하면서 뒤에 이어서 나오는 문장이 바울 사도의 의도는 이 선지자의 예레미야의 말을 지금 해석하고자 하는 거여서 둘 중 한 사람 말씀만 보면은 두 사람의 그 중심 취지를 다 이해할 수 있다라고 선언해요. 탁월한 설명이죠. 그러니까 예레미야 말을 보든 바울의 말을 보든 똑같은 맥락을 설명하고 바울은 특별히 설명한 거기 때문에 이 본문이 하나님께서 뭘 말하는지 우리는 알 수 있다라고 말을 하면서, 근데 부연 설명하는 게 있는데요. 이건 우리도 좀 생각할 내용이기 때문에 뭘 부연하냐면, 근데 바울은 좀 더 선지자를 부정적으로 말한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부정적으로 실제 말하거든요. 고린도후서 말씀 보면. 근데 그걸 왜 그런지를 여기서 정리를 정말 탁월하게 했는데, 지금 그 당시에도, 바울 당시에도 율법을 이미 잘못 사용한 자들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이었어요. 그러니까 뭐 심지어 바리새인이나 뭐 유대인들이 율법을 잘못 이해하고 있었죠. 그들 외에도 이제 그런 오류들을 분명히 알고 지금 바울이 선지자들에 대해서 이제 부정적으로 말했지만 이건 선지자를 나쁜 식으로 말한 게 아니고 그 오류들을 정확히 잘라내기 위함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핵심은 구약에 있었던 모든 의식들은 이제 의식들이 뭐죠? 의식들은 조문에 근거했고 신약은 영에 근거했다. 이 표현의 핵심은 구약은 율법 문자적으로 있어가지고 우리를 억압해서 여기서도 해석하는데 죄들을 드러낼 뿐입니다. 계약이에요. 그대로 해야 된다 말했는데 지킬 수 있어요, 없어요? 못하니까 이 사람의 부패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는 은혜가 필요함을 보는 것밖에 안 돼요. 이것만을 주는 유익이 이제 가장 탁월한 율법의 유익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것도 물론 하나님이 작정하셨기 때문에 그 안에 영광이 있다라고 고린도후서에서 설명하는데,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이런 것들을 설명하는 건데, 근데 신약에 있는 복음은 어떻습니까? 신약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는 그 이 모든 율법의 핵심이 우리 마음에 왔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중심에 영접할 때 오셔가지고 율법이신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로 하여금 뭐 하는 거예요? 잘못됐다는 걸 아는 걸 넘어서서 생명을 준다는 거죠. 그분은 지킬 힘까지 공급한다는 겁니다. 이게 지금 핵심이거든요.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구약에 있었던 의식이 우리에게 추구했던 게 의식이 가져다줬던 내용이 뭐예요? 제사를 통해서 뭐 했습니까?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들의 중요성을 생각하면서 나아가는 것들을 실제로 이렇게 어느 정도 경험했잖아요. 근데 그건 희미하고 실제적으로 지속될 수 사람 자체를 변화시킬 수는 없었다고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가운데 오셔서 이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는 이 율법을 영으로 오셔가지고 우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써 뭐 하는 거예요? 잘못됐다는 걸 아는 걸 넘어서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말씀을 지키게 하시죠. 사람을 변화시키죠. 예, 그것들을 지금 여기서 강조하는 겁니다. 그 원리를. 예, 그래서 여기서 근데 단지 우리가 이 칼빈이 중간 우리가 읽었던 밑에 문단에 왜 그렇게 선지자들을 부정적으로 말하는가라고 했을 때 이렇게 성경을 잘못 왜곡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 한결같이 나오는 중요한 핵심 가르침들이 있죠. 뭐냐면 성경을 모르는 것도 문제예요. 성경 모르면 하나님 앞에 못 나가니까요. 근데 성경을 잘못 아는 것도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공동서신 전체의 주제가 이 거짓 가르침들을 계속 경계한 이유가 뭐냐, 어디 있냐면 결국 유대인들도 왜 계속 하나님이 예수님 오셔도 책망하신 거죠? 성경을 자기 멋대로 해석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거는 성경 모르는 것도 문제인데 성경을 가지고 잘못 이해하는 것도 더 심각한 문제예요. 그렇게 봐도 무방합니다. 그런 것들을 그래서 이렇게까지 세게 말해야 될 정도로 이제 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 믿음의 선배가 이제 제가 다른 말씀을 보다가 너무 이거 연결되는 복된 게 있어가지고 한번 좀 설명드리면요. 사람들이 자기의 마음에 자유한 의지에 기울어져서 다 특징이 있죠. 사람들은 자기 마음을 자랑한다는 거예요. 자기 마음을 자랑하고 의지하는데 우리 오늘 오전에 봤던 본문도 근데 그 마음이 사실 뭐예요? 허망한 거다, 텅 빈 거다 라고 묘사하잖아요. 사람들은 자신의 마음들을 자신이 생각하는 것들을 전부인 양 믿고 살아가지만 그거 사실 텅 빈 거고 헛된 거다 라고 이제 에베소에서도 진단하는 것처럼 사람 마음은 이제 그런 부정적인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걸 이제 말씀과 접목시켰을 때 사람들이 하나님을 듣고 하나님을 배울 때 하나님이 계신 것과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는 것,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된다는 걸 알 수 있다고 이제 한결같이 사람들이 말해요. 그리고 실제로 철학자들도 절대자들을 막 생각하고 하잖아요. 철학의 주된 주제 하나가 뭐냐면 존재의 제1 원인이 무엇인가 이런 걸 찾아가는 게 그 초대 철학이 시작할 때 나왔던 그 중요한 명제잖아요. 그 주제잖아요. 근데 이제 어찌됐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찾을 수는 있는데 뭐라고 말하냐면 죄와 무지로 인해서 하나님에 대한 무지, 하나님이 스스로 계시하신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되는데 우리 하나님 아는 지식과 예수 그리스도 아는 지식을 성경이 가르친 것을 배워야 되는데 이거에 대한 무지로 인해서 또 하나 우리의 죄로 인해서 어떤 일이 발생되냐? 이 지식이라고 하는데 이 지식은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지식, 하나님을 알아가고자 하는 지식이 혼란을 일으켜서 곧 우상에게로 치우치게 되고 하나님 대신에 우상을 경배하게 된다. 심지어는 하나님을 경배하다가도 하나님 올바로 말씀조차도 갈다가도 이걸 무지하면 어떻게 되냐면 도중에 곁길로 나가서 제1계명을 어겨버린다. 하나님의 다른 신들을 둬버린다는 거죠. 우리가 우리 상태를 분명히 알아야 될 이유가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 마음 가운데 계속해서 거짓신을 만들어내죠. 근데 거짓신이 뚱딴지 같이 막 다른 신들을 섬기는 것보다 하나님이라고 해놓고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기 32장에 금송아지 지어놓고 우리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하나님이다 막 먹고 놀고 뛰어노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이다 하면서 하나님이 나 아닌데? 라고 하는 것들을 그런 책망을 들을 수 있는 위험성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좀 분명히 알아야 되죠. 그런 것들 때문에 사실은 이런 뭐 신앙 고백서라든지 이런 뭐예요? 성경을 해석하는 일들이 필요했다는 것도 이제 그런 것들을 증거하고 있죠. 끊임없이 이런 오류들을 만들어낸다. 예, 그래서 다시 한번 여기 텍스트로 돌아가가지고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우리 559페이지 그 7절에 마지막에서 일곱 번째 줄 중간부터 율법의 여기저기서 여기저기에 율법의 여기저기에 찾으셨어요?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율법의 여기저기에 긍휼에 대한 약속들이 담겨 있으나 율법의 본질만을 논의할 때에는 그 약속들은 율법의 일부로 간주되지 않는다. 율법에 속하는 것으로 간주되는 기능은 바른 일을 명령하고 악한 일을 금하며 의를 지키는 자들에게 상급을 약속하고 범법 행위를 형벌로 위협하는 것 등이다. 그러나 율법은 모든 사람들에게 본성적으로 있는 마음의 부패를 변화시키거나 교정시키지 못하는 것이다.
네, 아까 좀 전에 설명드렸던 내용을 잘 정리해 놓고 있죠. 네, 율법 자체는 사람의 마음의 부패를 변화시키거나 규정할 수 없다. 그러나 복음은 뭐예요? 복음은 이걸 할 수 있다. 네, 우리에게 온 복음은 그렇게 복된 것이다. 우리가 그것을 마땅히 더욱더 귀중하게 여기고 그 은혜를 찬송해야 마땅하죠. 네, 그 내용이 이제 8절에서 좀 이어서 설명되는데요. 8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이 비교한 내용을 좀 정리하면서 세 가지 정도로 나오죠. 네, 율법의 이제 첫 번째 차이점은, 첫 번째 이제 비교는 항목은 율법은 문자로 돼 있고, 그리고 두 번째 그 신약은 영으로 됐다. 네, 그래서 마음으로 이 율법이 새겨진다. 좀 전에 설명드렸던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이 본질적인 차이가 있다라는 것을 먼저 좀 짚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중간 이거 한번 읽어볼까요? 네 번째 줄 559페이지 이 8절의 네 번째 줄 두 번째 비교점은 이거 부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두 번째 비교점은 첫 번째 것을 좀 더 명확하게 해준다. 구약이 죽음을 가져오는 것은 그것이 온 인류를 저주에 싸이게 만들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신약이 생명을 주는 도구인 것은 그것이 사람들을 저주에서 해방시키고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시키기 때문이다. 구약이 정죄의 직분인 것은 그것이 아담의 모든 자손들을 불의한 자들로 정죄하기 때문이다.
네, 지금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위에 설명했던 것들을 좀 정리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구약과 신약의 이 차이를 분명히 우리는 분명히 봐야 된다. 예, 그래서 신약에는 길이 열렸다. 은혜를 계속 공급받는 하나님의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을 수 있는 그 길이 열렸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라는 것들을 말하고 있죠. 그래서 이 560페이지 마지막 비교점, 이걸 이제 좀 더 실제적인 걸로 의식법에 관계돼서 설명합니다. 핵심은 그거예요. 의식법은 모형이었고 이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는 실체였다. 그래서 이 모형을 통해서 뭘 했습니까? 하나님께 나아가려면 반드시 은혜가 필요해. 우리 죄에 대한 값이 필요해. 라는 것이었는데 그 실체로서 예수 그리스도가 그 모든 것들을 이루신 분이 우리에게 지금 와 있다라는 것들을 설명하고 있어요. 여기까지 우리가 갖게 된 예수 그리스도의 귀중함을 좀 설명을 한 건데, 그러면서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것은 우리의 죄성이 또 이제 그 은혜를 감격하고 찬양하는 것을 지금 요구하는데, 그러기보다 뭐 할 수 있어요? 그럼 구약은 어떤 건데 구약은 뭐 구원도 못 받은 건가? 뭐 이런 식의 생각들이 들잖아요. 그래서 이 뒤에 두 번째 문단에 그러나 이처럼 조문의 영과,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처럼 조문과 영 차이가 있다고 하여 여호와께서 유대인들에게 그의 율법을 주신 것이 전혀 열매가 없는 일이었고 그들 중 아무도 그에게로 돌아오지 않았다는 식으로 생각해서는 안 될 것이다. 그런 차이를 제시한 것은 넘치는 은혜를 높이 기리기 위함이었다.
네, 이 차이를 제시한 것은 지금 은혜의 풍성함을 찬양하게 하기 위함이다. 이게 실제로 우리 다른 번역본은 이렇게 번역해놨어요. 은혜의 풍성함을 찬양하게 하기 위함이다. 그러니까 지금 이걸 우리가 보는 이유는 우리에게 준 은혜의 풍성함을 우리는 찬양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네, 구약은 구약의 백성들을 이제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던 거고, 우리에게 분명히 구약과 신약을 남겨주셨을 때는 이걸 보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이 은혜가 얼마나 귀중한지라는 것들을 더욱더 찬양하는 그런 목적이 분명히 이 안에도 포함되어 있다라는 것들을 여기서 이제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걸 쭉 설명하는 뒤에 내용 보면 완전히 바뀐 것 같다. 구약에 있는 모습과 신약에 있는 모습은 분명히 동일한 그 율법 선포자이심에도 불구하고 방법이 완전 바뀌어 보이지만 전혀 바뀐 게 아니다 라는 것들도 이제 잠깐 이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 거거든요. 저번 시간에 봤듯이 그 맥에 있다는 어떤 그 내용들이 조금씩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런 설명을 했고, 마무리는 구원받은 자들이 정말 적다라는 이거를 좀 이렇게 비유로 설명하는 대목이 나오면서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대목을 보면서 우리에게 적용시키는 것은 우리는 은혜의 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분명히 알고 우리가 누려야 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신약 성도들은요, 은혜의 공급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요 분명히 알고 그분으로부터 은혜가 공급되는 그 원리를 분명히 알고 공급받아야 돼요. 실제가 돼야 된다는 거죠. 근데 그건 핵심이잖아요. 구약의 의식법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아, 이렇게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분명히 과정이 있었네. 분명히 어려웠네. 근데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로 땡! 그냥 땡이라고 하는 건 여기 은혜다라고 하는 것까지는 좋지만, 그럼 우리는 그냥 가만히 밑도 끝도 없이 그냥 예수님 있으니까 뭐 프리 패스처럼 하이패스처럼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마치 교회 와가지고 아무런 의식도 없이 예배당 앉아가지고 하나님 은혜 내놓으세요. 이거는 사실 하나님 말씀하신 이 하나님께 나아간 예배하는 방법과 완전 다른 거죠. 그래서 꼭 우리가 우리 교회 오전에 하는 것처럼 죄에 대한 의식이 있어야 되고, 우리 이 죄를 위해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안에서 성취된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되기 때문에 어찌됐든 이 원리들을 이런 구약의 의식들을 통해서 우리는 분명히 생각하면서 우리 더욱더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그 방법들, 그 지식들을 찾아가는 모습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